가자. 마블 3만원어치. 스페셜 상점 한번 가자.
그놈의 지갑은 지갑대로 니는 놔두고 어찌 그렇그러니? 응? 젓가락 갖다 여놓지. 지갑은 지갑대로 멋대로 지구가 다니고 피똥은 피똥대로 바지는 바지대로.
대단하다.
대단을 아주 말도 못하고 대단한 놈이다 니가.
대단하다, 대단해. 간다.
뭐 이거냐.
5 5 6 7 8 5 아님 8 3 2 1. 오, 떴다. 헐. <laughs> 한 번인데? 원빵, 원빵.
누가 또 마블이가 있냐 니는.
와, 원빵이네, 원빵. 와우. 바로 사고.
이거 속으로 그 속에 열라고 나가.
1800원 가져라, 가져. 남아. 그리고, S, 두 칸. 이건, 야, 이건 좀, 야, 리셋. 바로 리셋. <laughs> 바로 리셋 go go. 야, 이거 못 뽑아. 이건 못 뽑아. 아. 또 리셋? 리셋 가야 될 것 같은데. 2, 8, 2, 2, 3, 4, 5, 6, 7, 8, 9, 10, 11, 12 하고 1 나와야 돼. 답이 다 없어. 나쁘진 않아.
슬로풀님 이라샤이마세이.
할라고? 할 거야? 그거 아니면, 딱.
에이전트 3만원인데 한 방에 S가 떴다고. 한 번만 해보자, 일단. 일단 다시 2700 있을 거야. 1000, 1000, 1000 들어오니까. 뭐야, 왜 안. 바뀌었다. 2800개 있고. 뭐야. 고아님의 리셋. 그거. 3, 2, 1.
서운하지.
되겠는데? 아, 아니야. 야, 이거 리셋.
가져가고
리셋 가.
저는 10,000원, 3만원 준 걸. 서로의 감사한 건 2만원이었고,
오케이.
애기한테 10,000원 준 거고,
몇이야? 1, 2, 3, 4, 5, 6, 7, 8, 9, 10.
빨빨 10,000원 3,000원 남은 거
10 나와야 된다. 바로 간다. 3, 2, 1.
이런 거 갖고, 이게 마트가 가고 봐요. 이런 거 가지고 이거는 먹어요.
와, 여기서 12? 더블!
아, 너무 비싸요.
12! 이런.
이같이 너무 들어가고.
끝났네. 829. 더 추가? 야, 이득 각인데? 개 싸비겠는데, 이 정도면.
참이나 타면 한 번도 없어. 이건 이렇게 찾아줘야지. 애들한테. 애들은 돈을 주면 사고 싶은 돈을 13일 날 주려고 안 줬고.
갑니다. 일단 B부터.
똑같이 받으려고. 줄 것.
1000에서 3000.
아,
그리고, SS가 아니지. 이걸 맨 나중에 까야 되는데.
맞춰갖고 줬어, 응?
이거지? SSSS.
그래갖고, 스쿠터에 하나 사고, 뭐, 스쿠터 대신 있을 거요.
아, 뭐야.
그거 하나 사고,
야, 이거 좋아. 아까 은카팩 떴어, 여기서.
똑같이 뭐, 초코를 사고, 그래서 뭐 주면 사야지 또. 쓰레기 것도 없으면 사고.
그리고, 3, 2, 1.
돈이 한 번 떨어지기 시작했다. 돈이란 게.
150 여기 뛰어.
어?
무조건 뛰어. 야, 이거 이득 갈 수 있어. 일단, 계산기 돌리고,
한 번 떨어진 게 그러네요. 당신 반찬 사간다고 만날 징서야다 이게.
1000만.
나라 돈을 너무 못 참먹자 빨리 돈을 너무 건드려지.
그리고
나도 피곤하고 막 운동이 안 못 가고 따라가 그러지 알아.
88 이상 한번 가볼게요. 3, 2, 1.
그래서 이거
떴다!
예?
아이콘! 부룩! 2! 부룩! 부룩이 형이 1억 3천! 벌써 이득이죠?
처음에 돈 3만 원, 만원짜리 3만 원 있지만, 애기 한 만 원 딱 쓰고 다 쓰고.
와, 한방! 야, 이씨.
돈도
벌써 1억 4천.
할 것도 없구만.
<laughs> 벌써 1억 4천.
그났다나 이번에 올려놓을게.
와우. 3, 2, 1. 바로 가고요. 건네요, 이건. 괜찮아. 이득이야. 1억이면 너무, 1억이면 이득이지.
그래야 또 저녁에 끓여놨어.
K193. 총 1천. <laughs> 와, 1억 5천이 떠버리네. 3만원 1억 5천? 왕어마 레전드. 3만 질러서 맨시티 아이콘 브룩. 1억 5천. 네, 총. 매그너스.
진짜 빼고 내려놓고 여문자.
브룩 2억이겠지.
뭐, 컴퓨터로 그리 이치가 이렇게 저녁이면 그냥 이치가 그냥 왜 그리 달로 떠냐? 뭐야, 달도 안 떠더만 저거 달도 많이 뜬다, 이제. 그만아. 그 밑에 불이 많이 있는 건 뭐냐? 뭐냐, 불다배기 된 불다배기 밑에도. 불이 밑에도 있어?
있어.
이게 전기세가 많이 나온 것 같다.
그거 아닌데, 이거 컴퓨터랑 연결돼서 컴퓨터랑 같이 나올 텐데?
저녁이면 네가 불을 켜놓고 그냥 전기세가 많이 나와.
이불?
컴퓨터.
와. 축축.
오늘 아침에 날개라고 말해주라고 그때까지 했는 줄 알았지만 할머니가 텔레비 놓고 자기 우리가 그거는 나지.
아, 솔직히. 팽갑해. 베스트 살까?
날때 5시 5분 4분.
가능하지.
몰라, 되지 말라고 펴놓고 잠이 들어. 안 치워야지.
90짜리 두 개 사야 되죠.
시장에 들어가려고
몇 개? 일단 브루기 넣어놓자. 야, 브루기가 아이콘에서 제일 비싸지 않아? 뭐야, 얘.
예? 어떻게 하면 건지내고 그래야지. 삐따고 아까워. 나는 삐따고 살이 너무 많이 찌고 몸이 찌되니까 그래.
하이.
이거 봐야 돼. 공짜에서 벌어진 것 같아가. 그래 아깝다. 아직 공짜 벌어진다. 살이 쪄야 그냥. 바로 아무나 사고.
탱갑 오지게 해라.
뭔 연습이 없으니 뽀뽀자.
3. 오호. Thank you.
아프리코 트러프프로님 이라세 기 님 이라샤이마세이.
나 부르기 한번 써보자.
가만히 그러면.
강화한 다음에.